안녕하세요. 경기도교육청에서 만든 하이러닝 플랫폼과 그 안에서 제공되는 인공지능 윤리교육 수업설계 꾸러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았어. 나도 이제 에듀테크 고수다. 거금을 들여 A사의 플랫폼을 구입했다고.
선생님, 이거 사용법이 너무 어려워요.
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쌤, 이거 너무 불편한데요?
선생님, 저희 좀 알려주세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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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듀테크 너무 어려워. 답이 없어. 아닙니다. 답이 있습니다. 경기도교육청 하이러닝. 하이러닝은 경기도교육청에서 만든 인공지능 기반의 맞춤형 진단과 콘텐츠 추천, 학습을 지원하는 에듀테크 기반 미래형 교육 플랫폼입니다. 하이러닝의 주요 기능은 메인 화면 상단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게 나의 학교, 학습 진단, 학습 콘텐츠, 인공지능 리포트 네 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의 학교 항목입니다. 담임교사는 학급 학생들의 출결이나 학습 참여도, 게시판 활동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과교사는 자신이 개설한 과목의 수업 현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학습 진단 항목입니다. 여기서는 학생들에게 단원별 진단평가 문항을 제공하고 학생이 문제를 풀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결과를 분석해줍니다. 원하는 단원의 결과 보기 버튼을 누르면 학급 전체 성취도, 단원별 정답률, 학생별 풀이 현황 등을 한눈에 확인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이 어려워하는 개념을 빠르게 파악해 수업에 바로 반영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학습 콘텐츠 항목입니다. 교사가 직접 수업 자료를 등록해 공유할 수 있고 다른 교사가 올린 자료나 경기도교육청 제공 자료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인공지능 리포트 항목입니다. 학급 및 과목별 학습 현황을 종합 분석합니다. 과목별로 성취 분포도를 확인하고 성취 그룹별 피드백 전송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그룹별로 피드백 보냈던 내역도 확인할 수 있고 전체 학생들의 개별 문제풀이 학습량과 정답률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학급 학생들의 전과목 누적 진단 및 수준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교사는 학급 전체 흐름은 물론 학생 개인 성취도까지 체계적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AI 사주 앱이 있어서 제 생년월일이랑 이름 다 넣어봤어요. 진짜 신기해요.
근데 개인정보 이렇게 막 넣어도 괜찮아요?
뭐? 개인정보를 다 넣었다고? 에이, 그건 위험하지. 지금처럼 인공지능을 잘못 사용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올바르게 배우고 판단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바로 인공지능 윤리교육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하이러닝 안에 인공지능 윤리교육 수업 설계 꾸러미를 준비했습니다. 버튼 한 번으로 필요한 자료를 불러와 쉽고 편리하게 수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이러닝 인공지능 윤리교육 수업 설계 꾸러미는 교사가 인공지능 윤리교육 가이드북의 내용을 수업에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설명자료, 활동지, 동영상, 평가 문항까지 한꺼번에 제공하는 통합 패키지입니다. 수업 설계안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하기만 하면 필요한 자료들이 자동으로 불러와집니다. 덕분에 수업 준비에 쏟는 시간을 줄이고 학생들과의 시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꾸러미는 교과와 학년에 맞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초등은 국어, 도덕, 사회, 수학, 과학, 실과, 중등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등 다양한 교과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고등학교 통합사회 과목을 개설해 두었는데요. 이 과목에 맞는 꾸러미를 불러와 보겠습니다. 수업 설계하기에서 여기 수업 설계안 가져오기 버튼 보이시죠? 이 버튼을 클릭하고 연도를 전체로 설정, 그리고 전체 학교 수업 설계안을 클릭한 뒤에 인공지능 윤리교육이라고 검색하면 이렇게 꾸러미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것을 저장해서 수업을 개설하면 준비된 자료를 바로 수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사례로 보여드리고 있는 자료는 고등학교 통합사회 꾸러미 1차시인데요. 좌측의 자료 항목을 보면 이렇게 동영상 자료와 교재 PPT, 활동지 한글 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수업을 어떤 식으로 전개하면 좋은지 해당 차시의 가이드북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일단 수업을 진행하시기 전에 이 가이드북을 참고하여 이 차시의 꾸러미가 어떻게 설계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업 지도안의 형식으로 수업 전개 과정에 따라 첨부된 자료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방법이 상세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한번 흐름대로 살펴볼까요? 도입부는 여기 첫 번째, 동영상을 시청하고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개 부분의 활동 1은 학생들이 개념도를 작성하고 클래스보드 기능을 사용해 특징을 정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클래스보드 기능은 수업 화면이 아니라 하이러닝 플랫폼 화면으로 가서 우측 하단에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렇게 클래스보드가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 반 클래스보드에 플러스를 눌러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가 되었으면 이 공유 버튼을 눌러 링크 주소를 복사하고요. 다시 수업 화면으로 가서 이 자료 추가 기능을 통해 학생들에게 공유해주면 됩니다. 활동 2는 이 퀴즈 게임 링크를 방금 설명한 자료 추가 기능을 통해 학생들에게 공유해주는 방식입니다. 또한 학생들과 모둠 수업을 진행하고 싶은 경우 여기 자료 추가 기능에서 모둠을 실행하여 조를 짜주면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가이드북을 참고한다면 꾸러미의 자료들을 가지고 수업을 진행할 수 있고, 본인이 추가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자료 추가 기능을 활용하여 손쉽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함께 하이러닝 인공지능 윤리교육 수업 설계 꾸러미를 통해 수업을 시작해볼까요? 쉽고 간편하게 경기도교육청 하이러닝과 함께하는 인공지능 윤리교육.